안녕하십니까. 동두천교회 백명훈 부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7장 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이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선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 큰 무리들은 큰 소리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보좌 주위에 둘러서 있던 모든 천사들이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이 찬양에 화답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화답 찬양은 아멘으로 시작하여 아멘으로 끝나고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라는 완전수 7단어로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구원이 완성되었을 때 그것으로 인해 완전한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때 보좌 옆에 있던 24장로 중에 하나가 요한에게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는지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요한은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라고만 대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교회에 유일하게 남아있던 사도인 요한은 극심한 박해를 이기고 신앙을 지킬 만한 참된 신자가 과연 얼마나 될지에 대해 염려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가 조금 전에 본 일곱인의 환상은 대부분의 재앙에 대한 것이었기에 이 같은 두려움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 장로는 어떻게 그 많은 무리들이 구원에 이를 수 있었는지에 대해 이렇게 알려줍니다. 성도는 환난으로부터 면제되지는 않지만 환난 중에서도 구원을 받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어린 양 예수의 보혈을 덧입는 칭의의 옷입니다. 이 같은 칭의의 결과로 구원받은 큰 무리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설 수 있고 밤낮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 위에 친히 장막을 치심으로 그들이 다시는 재앙을 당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친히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또한 마지막 때의 심판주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날과 그때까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항상 함께하고 계시는 주님이십니다. 임마누엘. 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영광이 힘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까지 신앙을 갖지 못한 친지와 가족들을 기억하옵소서. 마지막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도 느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